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안쌤의 팩토사이언스 뉴턴 실험 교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팩토사이언스 교재 구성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뉴턴 일 호 교재는 유닛 일부터 사까지 네 개의 실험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토리텔링 학습 만화가 유닛 일에만 있지만 이십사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닛 일, 레일 위로 떠서가는 자기부상 열차. 첫 페이지에는 자기부상 열차로 되어 있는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플립 러닝, 거꾸로 교실로 학생들이 미리 수업 전에 볼 영상과 생각해 볼 질문들이 들어 있습니다. 학습 만화를 몇 페이지 살펴보겠습니다. Back to the Future, 아빠와 함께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번개를 맞고 미래로 갑니다. 미래에 가서 자기부상 열차도 타고 박사님께 원리도 배우네요. 나르는 호버보드를 타고 다니는 나쁜 녀석들을 유준이와 예은이가 혼내주네요. 다시 번개를 맞고 집으로 돌아온다는 내용입니다. 스텝 일 실험 탐구입니다. 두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첫 페이지는 사전 실험으로 자기부상 열차의 레일로 사용할 자석의 극을 확인합니다. 잠깐 실험 영상을 보겠습니다. 스팀 미션으로 본 실험을 진행합니다. 가설을 확인하고 실험을 한 후 결과를 작성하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실험을 조심히 살살 해주세요. 실험을 하다가 실패하면 많이 괴롭거든요. 실험을 많이 해보지 않은 학생이면 꼭 실험 영상과 함께 제 강의를 통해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실험을 꼭 해주세요. 잠시 실험 영상을 보겠습니다.
스텝 이 융합사고입니다. 개념을 정리하는 페이지에는 개념과 함께 도움이 되는 학습 영상이 있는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문제로 핵심 개념을 확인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일 번은 실험 확장 문제로 구성했습니다. 이 번은 스팀 문제로 실험에서 배운 과학 개념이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또한 이해할 수 있는 영상과 함께 자세한 사진이나 그림을 교재 뒤에 수록했습니다. 학생들이 과학을 어려워하는 개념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과학 현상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개념이나 현상을 잘 이해할 수 있게 영상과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 교재의 특징 중 하나는 탐구보고서입니다. 대부분의 교재는 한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내용이 써있지 않습니다. 학교 수행평가와 과학대회에서 탐구보고서를 작성할 때 중요한 부분은 실험 방법을 쓰는 부분이 아니라 가설을 세우는 부분, 탐구 결과와 탐구 결론을 쓰고 가장 핵심은 탐구에 대한 나의 의견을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융합사고 일 번과 이 번을 보고서의 핵심을 잘 작성할 수 있게 문제로 구성한 것입니다. 잘 만들었죠? 마지막 페이지는 활동평가표로 스팀의 다섯 가지 요소에 맞게 평가를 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과학 용어는 맨 마지막에 개념을 다시 확인하면서 기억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에 머릿속 기억에서 개념을 인출할 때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잘 정리되고 기억이 오래 갑니다. 좋은 교재로 잘 공부해 주세요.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